여러분 오늘 턱식이 이분, 제가 항상 턱식이는 그냥 방송에만 많이 나오려고 그러지 백화님에 대한 마음이 일도 없다고 얘기 많이 했었잖아요. 그거에 대한 대표적인 오늘 또 나온 게 이름 잘못 부른 거. 심지어 백화님하고 뭐 계속 붙어있는데 동백이가 왜 나와? 아예 백화님에 대해서 관심이 없는 거예요. 어떻게 내가 백합하고 좋은 모습으로 방송각 나오나 그것만 관심 있는 거지 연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연기. 발에다가 뭐 크림 발라가지고 하는 것도 그렇고 오직 그냥 연기하고 있을 뿐이에요. 정말 백화님한테 마음이 있고 관심이 있었으면은 동백이란 말이 왜 나와요? 안 그렇습니까? 그리고 정말 백화님한테 마음이 있고 관심이 있으면은 백화님은 먹는 거 좋아하는데 먹는데 이제 돈 쓰는 거 안 아까워하는데 뭐 할 때마다 비싸다, 여기서 굳이 그렇게까지 비싼 거 살 필요가 있어? 이러고 있어. 이게 뭐야? 오직 그냥 방송에서 내가 좋은 이미지로 sweet하게 나오려고 연기를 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특히 백화님은 계속 힘들다고, 내가 정말 체력도 안 좋고 힘든데 여행할 때 돌아다니는 거 별로 안 좋아하는데 턱식이 너가 체력이 좋고 여행 돌아다니는 거 좋아하니까 억지로 맞춰주면서 이렇게 하고 있었잖아요. 근데 체력이 다 방전돼가지고 이미 저번 주 여행사에서부터 백화님이 고개도 못 들고 엎드려가지고 막 눈 감고 있고 완전 에너지가 방전돼서 그렇게 지쳐있었단 말이야. 그러면은 보통의 그냥 백화님 안 좋아하는 사람도 빨리 숙소를 갔을 것 같아요. 백화님 안 좋아하는 사람도. 왜냐면은 그 여행에서 여행사 가가지고 기차 예약할 때 백화님이 너무 힘들어했잖아요. 당연히 그러지 않겠어요? 백화님을 안 좋아하는 그냥 사람도 그랬을 거라고. 숙소로 빨리 데려가서 쉬었을 거라고. 백화님이 힘들어하니까. 근데 턱식이는 오늘 어떻게 했냐면은 툭툭이 기사가 로디 가든을 가자고 제안하니까 백화님이 동의하지도 않았는데 로디 가든을 그냥 가버렸어. 말은 뭐 그대가 힘들면은 중간에 다 취소하고 숙소 가도 돼. 불과 저번 주에 했던 얘기예요. 오늘 봐봐. 백화님은 숙소 가지고 그렇게 얘기를 했는데 툭툭이 기사가 로디 가든 간다고 하니까 로디 가든 가자고 바로 백화님한테 허락도 안 구하고 그렇게 해버리는 거 봐봐. 말은 그냥. 심지어 로디 가든은 그냥 이제 공원 같은 데더라고요. 수목원 같은데 거기에 또 걸어다녀. 백화님이 그렇게 힘들다고 계속 그랬는데 무당은 무당대로 배려가 없고 턱식이는 턱식이대로 배려가 없어요. 그래서 배려가 없는 사람들을 보면은 사람들이 비난을 하고 비판하는 겁니다. 배려가 없으니까. 깡콩님께서 방송 분량만 생각하는 턱식인데 상대가 무당이라서 이렇게 하시는데, 어 그러니까 턱식이 기껏 기껏 이제 방송 분량 생각해가지고 백화비가 숙소 가자고 하는데도 로디가든 가고 다 로디가든 끝났으니까 숙소 가는 줄 알았는데 또 인디아 게이트도 가야 된대. 자기 방송 분량 생각해가지고 그렇게까지 했는데 무당한테 게임이 안 되네. 무당한테 묻혔어. 게임이 안 돼. 오늘 또 턱식이가 백화님한테 전혀 배려심이 없고 약간 좀 본색이 나왔다고 생각하는 것 중에 또 하나가 뭐냐면은 분명히 지볶행은 나노솔로라는 큰 컨텐츠 일부이고 시청률도 꽤 나오는 그런 프로그램이잖아요. 그러면 여자분들은 기왕이면은 화장도 하고 이쁘게 나오고 싶어해. 어떤 여자든 다 그래. 그 백화님 유별난 게 아니라 어떤 전 세계 어떤 여자든 여행을 와가지고 방송에 나오면은 뭐라도 하나 기초 화장이라도 하고 나오려고 한단 말이죠. 생얼로 나오려고 안 하고. 근데 이 화장하는 거에 대해서 턱시가 뭐라 했냐면은 화장하는 건 본인의 선택이야. 보여지는 거에 연연하지 마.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보여지는 거에 연연하지 말래. 턱식이 본인이 본인 스스로한테 얘기해야 되는 거 아닐까요? 그 백합이한테 여행하느라 고생했다고 발에다가 크림 발라주고 백화님이 해달라는 거나 잘해주지. 발 아프니까 크림 발라달라 했어요? 발에다가? 발 마사지 해달라고 했어? 백화님이 해달라고 한 게 아니잖아. 제가 늘 얘기하잖아요. 배려는 상대방이 원하는 거 해주는 게 배려라고. 지가 해주고 싶은 거 해주는 게 무슨 배려야. 그것도 이제 돈 안 드는 거. 턱시 가는 거는 무조건 돈 안 드는 배려예요. 돈 안 드는 거. 어디서 한국에서 갖고 온 거 크림 갖고 와가지고 내가 한국에서 갖고 온 건데 이거 발에다가 마사지 해주려고 갖고 왔다고. 안 고마워. 그냥 그 팔천 원짜리든 뭐 사천 원짜리든 자몽 그런 거 사주는 게 훨씬 더 고맙지. 해달라는 거. 돈 안 드는 배려만 엄청 해주려고 그래. 그래놓고 야, 또 내가 방송에서 이렇게 백합이 sweet하게 발 크림 마사지 발라줬으니까 아주 또 기가 막히게 나오겠구만, 그렇게 생각하고 있지 않겠습니까? 상대방이 원하는 걸 해줘야지. 그래서 저는 화장하고 가는 거는 본인의 선택이라고 하면서 보여지는 거에 연연하지 말라는 말에 백화님이 말하는 싸가지가 이게 뭐야, 이렇게 생각했을 거라 생각해요. 기분 나쁘잖아. 남자랑 여자랑 다르고 특히 여자분들은 방송에 나오는 내 모습이 기왕이면 이쁘게 나오길 바라는데 턱식이는 그런 거에 대해서 보여지는 거에 연연하지 말래. 누구보다도 보여지는 거에 연연하는 사람이. 그리고 로디가든 돌고 로디가든을 또 돌고 힘들잖아요. 백화님이 더 이상 못한다고 빨리 숙소 가져가는데 인디아 게이트가 근처라고 하면서 인디아 게이트도 가재. 이것도 너무, 아니 저번 주에 그런 말을 하지 말던가. 그대가 힘들면은 일정 다 취소하고 숙소로 바로 갈 수 있다고 그딴 말 하지 말던가. 왜 말은 그렇게 해놓고 오늘 이렇게 하는 거야. 너무 이기적이야. 아마 저는 턱시가 그동안 보여준 모습들로 봤을 때 인디아 게이트 앞에서 사진을 찍었잖아요. 근데 만약에 턱시가 내리니까 백화님도 내렸잖아요. 인디아 게이트 분명히 돌았어. 또 백화님이 턱시가 이제 분명히 내리면 인디아 게이트도 또 돌 것 같으니까 툭툭이에서 기를 수가 안 내리더라고. 분명히 내리면 또 이제 턱시가 걸을 것 같으니까. 턱시기에 돈이 안 드는 sweet한 배려는 선마테아의 상대방을 전혀 생각 안 하는 배려일까요? 저는 그래도 턱시기의 이런 배려가 선마테아의 배려보다는 좀 더 나은 배려라 생각합니다. 지독하게 별로인 순으로 한다면은 무당의 억지 부리기가 일 등이고 그 다음이 선마테아, 턱시기는 그냥 삼 등이지. 턱시기의 배려는 그래도 삼 순위죠. 턱시기가 아무리 더 심한 빌런짓을 해도 선마테아의 만두개밥은 못 이긴다고 생각합니다. 내가 만두개밥 해줬으니까 고마워하겠지? 이 배려를 이기기 힘들어. 턱시기가 여기서 더 심하게 하더라도. 아무튼 이제 턱시기랑 백합이랑 마트를 갔어요, 여러분. 오늘 이제 또 중요한 상황이었는데 턱시랑 백합이랑 마트 가가지고 자몽주스, 자몽주스 이렇게 사고 했잖아요. 근데 이 주스를 사면서 계속 비싸다고 하더라고. <gasps> 비싸다, 이렇게 비싼 거를 여기서 먹어야 되냐고 하면서 계속 비싸다고 그래. 백화님은 특히 먹을 거에 돈 아끼는 스타일이 아닌데 턱식이는 백화님이 먹을 걸 뭘 살 때마다 비싸다는 말을 안 한 적이 없어요. 아까 비비님께서 이제 본방 볼 때 제가 놓쳤던 부분인데 비비님 얘기하시더라고요. 원래는 백화님이 망고만 두 개 사려고 했어요. 망고 주스인가? 망고만 두 개 사려고 했는데 턱식이가 다른 것도 또 사라고 해가지고 고른 게 자몽이었어요. 그래서 백화님은 턱시가 더 사라고 해서 고른 게 자몽이라서 그 고른 거야. 턱시가 고르해서 골랐는데 근데 가격이 비싸다고 하면서 계속 비싸다고 그래. 이게 뭐야 이게.
그러면은 더 고르라는 얘기 하지 말던가. 왜 이렇게 사람이 쪼잔해? 턱시가 숙소 와가지고 숙소 오자마자 또 여행 경비 체크하고 그랬잖아요. 여행 경비. 여행 경비가 인도 여행 경비 백이십만 원이거든요. 턱식이는 어떻게 해서든지 남기고 싶어 하는 것 같아요. 어떻게 해서든지 남겨갖고 가고 싶은 거야. 출연료는 출연료대로 받고 여행 경비까지 받았지만은 여행 경비를 남기면은 그건 그거대로 또 나의 나머지 돈이 되니까 무조건 남기려고 하는 것 같아요. 돈을 안 쓰려고 그러고. 오늘 이 말이 시청자 입장에서 계열받던 게 뭐냐면은 숙소 와가지고 여행 경비 체크하는 것도 짜치고 별론데 우리가 입이 짧은 사람들이라서 별로 못 먹는다. 그치? 백합아? 이러더라고. 그 여행 경비를 많이 남겨야 되니까 많이 먹지 말라는 얘기야. 지금 여행 경비 이거 많이 남기고 싶으니까 먹는데 많이 쓰고 싶지 않다. 그런 얘기를 백화님한테 얘기한 거랑 마찬가지라고 생각해요. 우리가 입이 짧으니까 별로 못 먹잖아. 그렇잖아. 이렇게 얘기하는 게 백화님한테 괜히 백화님은 맛있게 많이 먹고 싶은데 턱시가 그렇게 말을 하는 바람에 또 먹을 때 눈치 봐야 될 거 아니야. 왜 그렇게 사람이 먹는 거 같고 쪼잔해 그런지 모르겠어. 밥맛 떨어지지 않겠어요? 뭐 할 때마다 뭐 먹을 거 살 때마다 비싸다. 아 비싸다. 우리는 입이 짧으니까 좀 적게 먹을 거잖아 앞으로. 그치? 이러면은 아 재수가 없어. 여행을 맛도 안 나고 짜쳐. 그냥 너무 짜쳐요. 그게 여행을 와서 그 현지 음식을 먹고 가보고 싶은 데를 관람료가 비싸더라도 입장료가 비싸더라도 내고 보고 여행 자체가 이제 소비잖아요 여러분. 여행 자체가 여행이 저축하는 개념이 아니라 여행을 가서 이제 내가 경험을 하기 위해서 가는 거잖아. 내 시간과 돈을 써가지고. 턱식이가 계속 말끝마다 비싸다 비싸다 하니까 오늘 비싸다 몇 번 했지? 한 열 번 넘게 했나? 진짜 여러분 오늘 본방 안 보신 분들은 한번 봐보세요. 턱시가 비싸다는 얘기를 열 번 넘게 해. 열 번 넘게. 그 자기가 돈을 아끼려고 하니까 우리 입이 짧다고 하면서 우리는 입이 짧으니까 먹는 거 뭐 많이 안 먹잖아 이렇게 하면서 상대방의 먹는 거까지 통제하려고 그래. 아무리 백화님이 턱식이를 그렇게 나쁘게 안 보더라도 이미 이렇게 사람이 쪼잔하고 짜치는 모습으로 계속 나오다 보니까 백화님 입장에서는 기분이 상하고 감정이 쌓일 수밖에 없잖아요. 근데 이제 감정이 쌓이던 중에 턱식이가 백화님 보고 동백이라고 말을 잘못 말해, 이름을. 안 그래도 백화님이 오늘 하루 종일 백화님이 숙소 가고 싶다고 그렇게 얘기를 했는데도 로디가든을 가지 않나, 내 동의도 없이, 그리고 나하고 상의도 없이 인디아 게이트도 가자고 하지 않나. 거기다가 내가 또 여행사에서 힘들어 죽겠는데 두 시간 넘게 지 혼자 여행사 그 사장하고 영어로 떠들고 있고, 영어 자랑하려고 한 건지 모르겠지만은, 그리고 뭐 마트에서 살 때도 비싸 비싸다 그러고 있고 눈치 주고 있고, 백화님이 참을 대로 참았잖아요. 근데 거기에다가 플러스로 이름까지 동백이로 잘못 부르니까 백화님도 표정 관리를 못 하시더라고요. 타지마할 입장료 만 칠천 원에 what? What? 이러는 거야. 그러니까 어디 못 가. 인도까지 가서 타지마할 입장료 만 칠천 원에 그렇게 what? What? 아 여행 기분 잡쳐 그냥. 아까 채팅에 그런 채팅도 있었어요. <laughs> 턱식이가 그대가 그대가 하는 이유가 그 이름 못 외워가지고 그대가라고 하는 거래. 나 그것도 너무 웃겼어. 턱식이가 툭하면 그대가 그대가 하잖아요. 그게 백합이 이름 못 외워가지고 그대가라고 하는 거라고 하더라고요. 타지마할 만 칠천 원도 못 내나요? 여러분 에버랜드 입장료보다 싸. 좀 너무한 것 같아. 애써 엠씨들이 턱식이가 이제 절약을 하고 아끼고 아이를 키우니까 그렇다고 씨들을 치시긴 하는데 말 같지도 않은 소리인 게 오히려 아이랑 있으면은 아이를 위해서 더 많이 쓰고 하지 않겠어요? 아이랑 어디 가고 체험시켜주고 아이한테 뭐 해주고 하느라고 돈을 더 쓰면 쓰지. 뭐 이렇게 그 턱식이의 성향이에요. 그냥 천성. 턱식이의 천성이다 천성. 진짜 여행 잡쳐요 기분.
여러분, 턱식이가 인색한 거잖아요. 이게 인색한 사람은 별로 그렇게 좋은 게 아닙니다. 특히 여자분들이 남자분들을 만날 때 남자분이 돈 쓰는 걸 벌벌 떨고 인색하잖아요. 믿고 걸으세요. 제가 좋아하는 말 중에 물질 없는 진심은 공허하다는 말이 있어요. 그냥 그저 말만, 그리고 어디서 집에서 갖고 온 발에 마사지 해주는 크림이라고 해서 발라주고, 별로 그렇게 좋은 사람들이 아니에요. 돈 안 드는 배려는 기가 막히게 하잖아요. 정작 그 상대방이 원하는 배려는 하나도 안 해주고. 그리고 여러분 또 그 백화님이 있는데 백화님 앞에서 딸하고 영상통화한 거 있잖아요. 아, 그게 뭐야. 그것도 여러분들이 그냥 봤을 수 있는데 별로 좋지 않아요. 그것도 불편한 거야. 딴 데서 하고 오던가. 왜 백화님 뻔히 옆에 있는데 백화님 옆에서 딸이랑 영상통화를 하고 있어? 그거 좋게 보신 분들도 있을 수 있겠는데 절대 좋은 게 아니에요. 왜 사람 불편하게 그렇게 해? 언제 봤다고. 그거 매너가 아닙니다. 그거 백화님한테 동의도 안 구했잖아요. 제대로 동의도 안 구하고 그냥 자기가 그렇게 하고 싶으니까 그렇게 하는 거는 백화님한테 그것 또한 배려가 아니라는 거죠. 그리고 오늘 타지마할 입장료 만 칠천 원이라 했잖아요. 만 칠천 원도 비싸다면서 막 난리 쳤는데 김원훈 씨가 백칠십만 원도 아니고 만 칠천 원 거 그런다고 어이가 없어 하더라고. 아마 다 같은 마음일 거예요. 인도까지 가서 타지마할이 인도 대표 관광지잖아요. 근데 그 입장료 만 칠천 원에 지금 이렇게 하는 게 설령 이게 만약에 턱식이가 현지인들은 더 싼데 현지인들보다 몇 배로 비싸게 그 입장료를 받아가지고 그래서 그렇게 한 거라고 치더라도 그래도 너무 짜치고 너무 없어 보여. 진짜 같이 함께하는 여행하는 사람 기분 잡치게 하는 거라 생각해요. 오늘 발 마사지 해줄 때 김원훈 씨는 저랑 같은 관점으로 턱식이를 보고 있는 것 같다고 생각이 든 게 뭐였냐면은, 오늘 발 마사지 해줄 때 이세희 씨가 너무 sweet하다면서 턱시 같은 사람이라면 결혼까지도 할 수 있죠, 너무 좋죠, 막 이렇게 막 신나게 하시더라고. 근데 김원훈 씨가 말이 안 된다면서 의심을 했어요. 저 사람이 저렇게 하는 거는 진정성이 없다고 본 거죠. 그래서 되게 저하고 같은 마음이지 않았나 생각이 들었습니다. 너무 이제 카메라 있고 방송이다 보니까 저 사람이 돈을 그렇게 아끼던 인간이 정말 저 여자의 발 아픔과 배려해가지고 발 마사지 해준다고? 이게 좀 앞뒤가 안 맞는다고 생각을 해가지고 김원훈 씨가 그런 리액션을 한 거라 생각해요. 그리고 타지마할 여행하면서 이제 에어컨이 없고 덥다 보니까 근처에 스타벅스가 있으면 스타벅스에서도 이제 커피 한잔 하자고 막 이렇게 얘기했거든요. 근데 여기서도 스타벅스 커피가 비싸더라도 커피 한잔 사 먹자고 얘기하더라고. 또 비싸대. 스타벅스 커피가 비쌀 수도 있긴 한데 비싸더라도 커피 한잔 사 먹자고 얘기하는 게, 아, 이게 그 비싸다는 말이 없으면은 말을 못하나? 스타벅스 커피 그거 얼마나 한다고. 비싸면 어때? 능이버섯님께서 설마 백화님이 마사지샵 가자고 할까봐 미리 선수 친 거 아닐까요? 그랬을 수도 있겠다. 턱식이라면은 그랬을 수도 있겠어. 발 마사지샵 가자고 하면은 마사지샵 가서 또 돈 쓰니까 그 돈 아끼려고 내가 해주겠다고 그랬을 수도 있어. 여러분들 정말로 웃자고 하는 얘기가 아니라 턱식이라면은 충분히 <laughs> 그랬을 수 있습니다. 내일 턱식이 썸네일은 비싸로 할게요. 비싸. 제가 매번 지볶행 리뷰를 할 때마다 말씀드리는 건데 여행을 가서는 쓰는 거예요. 여행 가서는 돈을 쓰러 가는 겁니다. 가성비 좋게 돈을 아껴가지고 했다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정말 일상의 현실에 치이다 보니까 피곤해서 나의 그 힘들고 피곤한 거를 다른 공간에 가서 그거를 해소하려고 가는 거잖아요. 스트레스 해소하려고 돈을 아끼려고 하는 순간부터는 그럴 바에는 안 가는 게 나아요.
그리고 돈을 아끼는 사람과는 여행을 함께 안 하는 게 맞습니다. 특히 인색한 사람, 나한테 돈 쓰는 걸 벌벌 떠는 사람 있잖아요. 믿고 걸으시면 돼요. 자신 있게 얘기합니다. 지금 제가 확신을 갖고 말씀드리는 거는 전문가들도 이런 얘기를 많이 말씀하세요. 여자분들 같은 경우는 내가 연애를 하거나 이제 남자를 만나는데 남자가 돈을 안 쓰고 인색하다? 믿고 걸으라고 전문가분들, 심리상담 하시는 분들, 변호사분들 하나같이 입을 모아서 얘기하십니다. 걸으면 돼요. 어떤 류의 사람이냐고요? 여러분, 제가 현영님께서 질문을 주셔가지고 조금 더 보충해서 자세하게 얘기하자면은 왜 인색하고 돈에 벌벌 떠는 인간을 거르려고 하냐면은 돈에는 시간, 그 사람의 에너지, 그 사람의 어떤 노력, 감정 그런 것들이 다 교환이 된 게 돈이에요. 그런 게 돈이란 말이지. 근데 이 돈을 같이 함께하는 사람한테 안 쓰려고 한다는 거는 내 마음을 너한테 주고 싶지 않다는 거나 같은 해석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말로만 그냥 이렇게 할 뿐이지 실제로 이렇게 돈을 안 쓴다는 거는 진심이 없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물질 없는 진심은 공허하다고 하는 거예요. 특히 배려나 그런 것들도 상대방이 원하는 걸 해줘야 되는 거예요. 내가 해주고 싶은 거, 내가 크림 갖고 와가지고 발 마사지 해주는 거 있잖아요. 내가 그거 해주고 싶어서 해주는 거는 배려가 하나도 아니에요. 아무것도 고맙지 않아요. 오히려 그 자몽 그거 안 사준 거, 자몽 그거 살 때 돈 그 벌벌 떨면서 그렇게 한 거 있잖아요. 그거 하나 사주는 게 훨씬 더 가치 있다는 겁니다. 그거 팔천 원짜리 그거 하나 사주는 게. 그러니까 뭐 이런 거죠. 턱식이가 백합아, 우리 여기 가면은 너무 좋을 것 같아가지고 로디가든 가자. 로디가든 가면 참 좋을 거야. 좋지. 이렇게 해서 한 거는 턱식이는 그게 이제 배려라고 생각하겠죠. 아마 백합이도 여기 가면 좋겠지 하면서 그딴 건 배려가 아니라고. 오히려 로디가든 안 가고 그냥 자몽 하나 재수없게 비싸네 비싸네 그 말 안 하고 자몽 하나 시원하게 사주는 게 훨씬 더 그게 가치 있는 배려라는 거예요. 지가 가고 싶은데 데리고 가는 게 배려가 아니라, 진짜 배려는 백화님이 숙소 가자고 했잖아요. 숙소 가는 게 배려야. 숙소 가는 게. 로디가든 가고 인디아 게이트 가는 게 배려가 아니라. 아무튼 백화님도 이제 슬슬 터지기 시작하는 것 같은데 다음 주도 그렇고 다다음 주도 그렇고 많이 터지는 게 나오지 않을까. 그러니까 여러분, 아, 너무 짜치잖아요. 공동경비 갖고 뭐야 이게. 공동경비 갖고 이게 뭐 하는 거야. 자몽 그 팔천 원, 팔천 원 그 비싸다고 계속 비싸다 비싸다. 타지마할 만 칠천 원에 what? What? 타지마할 십칠만 원에도 가겠다 나갔어요. 타지마할이 전 세계적으로 그 유명한 관광지이기 때문에 입장료가 십칠만 원이어도 가겠어. 아무튼 뭐 한번 터지겠죠. 백화님도 오늘 조색진이 터진 것처럼 백화님도 이제 지볶행에서 한번 터지지 않을까요? 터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돈을 아낀다는 게 백합을 이성으로 생각 안 해서일까요? 근데 피치베이지님, 제가 턱식이 리뷰를 방송에 나온 거 전부 다 리뷰했거든요. 결혼 말고 동거까지도. 결혼 말고 동거에서는 그 당시 만났던 여자친구랑 실제로 나와가지고 동거하는 모습이 나왔었어요. 자기 여자친구한테도 그래요. 백화님을 이성으로 생각 안 해서가 아니라 자기가 만나는 여자친구한테도 똑같이 그랬기 때문에 턱식이가 그냥 성격이에요. 턱식이 성격, 턱식이 성격. 나처작에서도 돈 안 썼잖아요, 여러분. 다 얻어먹기만 하고. 안 쓸 수는 있는데 뭔가 써야 될 땐 써야지. 예를 들어가지고 그 전에 이십이 기 영식한테 얻어먹었어. 그 다음에 내가 사야지. 그런 거 얘기하는 거예요, 그런 거. 근데 그런 것도 안 하니까 이제 제 기준에서 너무 얌체 같고 쪼잔하고 인색해가지고 얘기하는 겁니다. 써야 될 땐 써야지.